돈을 목적으로 북한 고위 간부 비밀 가정부로 가게 된 여자의 최후가 충격입니다. 저는 함경북도 청진 외곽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군병원 말단 직원이었는데 제가 열 살 때 돌아가셨고 어머니는 그때부터 장마당에서 약을 팔며 저와 동생을 키웠습니다. 고등중학교를 졸업한 뒤 간호 실무를 배웠고 시험 점수가 높다는 이유로 평양병원 연수 명단에 이름이 올랐습니다. 그땐 이게 출세의 기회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동생이 급성 맹장염으로 쓰러졌을 때 수술비가 없어서 병원 복도에서 숨이 끊어지는 걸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뒤 어머니가 장마당 약거래 문제로 조사를 받으면서 우리 집엔 문제 가정 딱지가 붙었고 저는 평양 연수 자리에서 밀려나 청진으로 쫓겨났습니다. 신원 정리된 뒤로는 병원 일도 끊겼고 장마당 주변에서 밤에 아픈 사람을 돌보는 일만 하고 있었습니다. 돈은 거의 안 됐지만 그나마 손을 놀릴 수 있는 일이었어요. 어느 날 밤 낯선 남자가 골목 어귀에서 저를 불렀습니다. 큰 건 하나 있는데 며칠만 일 봐줄 수 있나? 저는 고개를 저으려다 그가 내민 봉투를 보고 입을 다물었어요. 안에 든 돈이 석 달치 생활비는 됐습니다.